좌대 사용할 땐 꼭 있어야 하는 필수 아이템. 한돌 좌대 자동다리가 새로운 사이즈로 출시되었습니다. 기존 모델은 기본 길이 850mm에 최대 조절 길이 1350mm, 무게 1kg이었는데요. 새로운 모델은 기본 길이 450mm, 최대 조절 길이 650mm, 무게 0.7kg으로 더 작고 더 가벼워졌습니다. 한돌 좌대 자동다리는 몸통은 고강도 알루미늄 소재로 가볍지만 견고하며 다리컵은 스테인리스로 제작되어 무거운 하중에도 끄떡없는 높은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한돌 좌대 자동다리는 육각렌치나 충전드릴만 있으면 언제 어느 상황에서든 쉽게 좌대의 각도와 수평을 조절할 수 있어 초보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고 가벼워진 한돌 좌대 자동다리 강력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